카카오톡 채팅 검열. 카카오톡이 채팅을 검열한다는데 이게 사실일까? 아니면 또 다른 오해일까? 카카오는 이제 테러, 음모, 극단주의 콘텐츠를 제재한다고 발표했어요. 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보내는 메시지도 들여다보는 걸까요? 실제로 사용자들은 카카오는 내 사생활을 침해한다며 불만을 쏟아내고 있어요. 정부를 위한 카톡 검열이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카카오는 그저 신고 시스템에 의한 제재라며 반박하고 있어요. 사전 검열? 그건 허위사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 정책은 테러 조직이나 극단주의 콘텐츠를 차단하는 글로벌 기준에 맞추기 위한 거라고 하는데, 그럼 이게 정치적 검열로 변질될 가능성은 없을까요? 그리고 이제 카카오는 사기나 명예훼손까지 제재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게 과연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는 건지 아니면 사회적 안전을 위한 조치인 걸까요? 사람들은 사전 검열이라고 주장하지만 카카오는 불법 추심 성범죄 등 명확한 규정을 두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그럼 이 검열이 정당한 규제일까요? 아니면 자유를 침해하는 걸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카카오톡 검열 과연 우리에게 필요한 걸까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